어, 뭐 반사수혜? 어, 시장 내에서의 반사수혜다 정도로 볼 수 있겠고요.
안녕하세요.
말씀하신 대로 이제 중국과의 무역 분쟁이 거세질수록 어, 아무래도 전기차에 대한 체증은 있을 이 차 전지에 대한 수요는 나타날 수밖에 없고 그 부분이 전기차가 아니고 이에스에스 시장이 될 수도 있고 그런 부분에서 우리나라 업체들은 손해보다는 좀 더 편하게 접근할 수 있는 쪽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보이는 대로입니다. 오늘은 갭 상승을 해서 약간 어, 장대 음봉을 만들고 난 다음에 아홉 시경부터 다시 약간 그 본시장이 본장이 열리면서부터 약간 어, 상승을 했다가 지금 다시 또 장대 음봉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말씀하신 아까 전에 엘지엔솔이 화승 일 분기 실적에 대한 개선이 나타나면서 이에스에스 시장에서의 북미 쪽에서의 매출 확대가 나타남에 따라서 turnaround가 나타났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어, 지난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여기서 매수에 들어가서 여기서 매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항상 이차전지 말씀드릴 때는 이에스에스 성장이 나와줘야 이에스에스 후속해서 밸류체인 파단 업체들, 에코프로라든지 이렇게 업체들 공략하시면 자, 윤영일 이사님.
그래서 지금은 관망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근데 제가 지금 여기 들어간 옵션인데, 옵션의 어, 행사가가 어, 콜 옵션 삼백삼십칠 점 오에서 오로 오인데 어, 매매가는 삼 점 삼 포인트, 삼 점 삼, 그리고 또, 어, 오 점 육, 요렇게 삼 점 삼 점 오육에서 음, 매도를 했습니다.
오늘 에코프로, 에코프로 비엠 같은 경우는 이차전지에 중요한 좀 제가 볼 때는 대주주가 상황이기 때문에 오히려 하락보다는 좀 상승에 대한 룸이 좀 더 크지 않을까 생각합니다만, 또 이와 관련해서 조금 더 눈길을 좀 지켜보면 숫자와 관련된 부분이 좀 명확하게 이제 대주전자 좀 체크를 합니다만, 수도권 이니제 쪽에서 확실히 좀 부분이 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제 이차전지 키워드를 조금씩 정리해 봤을 때 뭐 전기차 실리콘 이런 부분 프레와 때 조금 더 좀 주목을 봐야 필요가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면서 이런 종목들은 하락보다는 상승에 대한 어떤 베팅이 좀 더 크지 않을까라고 저는 대주전자들에게
근데 지금 현재 제가, 어, 오늘 그 요, 요, 여기, 요, 요, 요 거래를 하면서, 어, 그 올린 수익은 지금 요 보시면 요렇게 요렇게 보이실 겁니다. 여기, 여기 이렇게 오늘 요렇게 지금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관망 중에 있습니다. 저는, 음, 많은 돈을, 어, 이래 막 따기 위해서 막 무리하게 몇 계약씩, 뭐 이렇게 열 계약씩, 스무 계약씩 이렇게 들어가지 않습니다.
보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앞으로 기업들에 있어서는 이차전지 쪽 기대가 크고 있을까요? 예. 기대도가 안 좋다가 지금 워낙에 변동이 올라가는 우리가 봤을 때 종목들 주목을 해보라고 하시면 조금 긍정의 생각을 해봐야 알겠습니다.
어, 대개 많이 들어가면 두 계약, 보통은 한 계약, 두 계약을 들어갑니다. 왜냐하면 저는 저를 보고 뭐 어떤 사람들은 그렇게도 말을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자, 앞서서 저희가 시초가 공략 했던 두 종목은 이베켄바이오와 기어유였습니다.
어, 왜, 어, 뭐 계약 수를 그렇게 조그만하게 해서 들어가느냐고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을 수도 있지만은 저는, 어, 조금씩 조금씩 자주 먹자는 주의입니다.
오늘 어떻게 좀 이베켄바이오 들어보시죠. 금호입니다. 장 초반에는 지금 박스권 내에서 등락을 보이고 있는 상황이고요. 현재 주가는 십만 원대에서 등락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보통은, 음, 한 계약 아니면 두 계약으로 들어가는데, 어제 지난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슈퍼트렌드, 슈퍼트렌드 십사의 일입니다.
큰 변동은 오늘 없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오늘은 대도시나 말씀드렸던 에이아이 value 쪽으로 조금 덜 움직이죠? 네, 오히려 이럴 때가 조금 기회가 아닐까라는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
요 분홍색이, 예, 그 빨간색이, 어, 십사의 슈퍼트렌드 십사의 이입니다.
말씀하셨던 것처럼 지난주 어떻게 보면 좀 상당히 반등이 나온 상황에서 좀 살짝 좀 매물이 좀 나오는 상황. 하지만 좀 일 퍼센트대로 좀 버틴다라고 본다면 좀 이러한 상황을 봤을 때 오히려 좀 매수에 대한 전환을 좀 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을 합니다.
요 분홍색이 올라섰을 때 매수에 들어가고, 여기 음봉이 생겼을 때 매도를 하는데, 에, 이 슈퍼트렌드가 이렇게 파란색이 나오면은 절대로 매수를 하면 안 됩니다.
오히려 지금 상황이 좀 어, 제가 볼 때는 valuation에 대한 매력도 없고 또
어, 이럴 때는 반드시 어, 관망을 해야 됩니다.
생각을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충분히 저는 좀 체크해 볼 필요가 있지 않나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럴 때는 차라리 뭐 풋옵션을 뭐 매수를 한다든가 풋옵션을 한번 매수 검토를 해볼 수도 있습니다.
네, 사실 지금 시점에서 지금 종목들을 따라가기에는 조금 부담스럽다 할 때는
어, 보통 이렇게 오늘같이 이렇게 뭐 상승을 하고 갭 상승하고 갭 하락을 했을 경우에는 어, 이런 경우에는 주로 보면은 어, 매수할 수 있는 그 기회를 한 하루에 한 서너 번 이상을 줄 수, 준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 현재 내에서도 자, 이어서 디어유입니다. 초반에 엔터주 좀 빠졌어요. 이렇게 시장의 톤 안에서 이게 테마가 많고 이 좀 빠져나가는 상대적으로 주가는 더욱더
그리고 영상은 제가 어, 보통 어, 옛날에는 한국경제티비를 유튜브를 틀어놓고 했었는데 지금은 어, 딜사이트 하는 경제티비 영상을 틀어놓고 하고 있고, 그 다음에 꼭 다른 모니터 하나에는 음, 이렇게 그 나스닥 선물을 띄워놓고 이렇게 참고하고 있습니다.
디어유도 이제 그리고 엔터주들이 오늘 좀 쉬어가는데 원인을 뭐 찾아주시겠어요? 왜 하고 있습니까? 네, 시간적으로 생각하고 있고요. 저도 뭐 이 종목을 시장가에 뭐 바로 빠르게 움직이는 일단은 뭐 시장에서 지금 변동성이 대응하기는 좀 쉽지 않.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어, 지금 기다려야 되는 종목들을 좀 찾아봤을 때 엔터주 쪽이 좀 상대적으로 많이 빠져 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상승 여력이 있는 종목 쪽을 좀 찾아봤습니다. 네.